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제십일 장 friction wheel, 마찰차에 대해서 같이 공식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마찰차의 개요 이렇게 되겠는데, 마찰차의 개요, 요거는 우리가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두 축 사이에 우리가 이제 동력을 갖다, 이건 직접 동력 전달 장치죠. 그러나 우리가 요거는 매끈한 원동차와 종동차에 서로 밀어붙이는 힘에 의해서 우리가 전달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우리가 요거는 미끄럼이 발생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직접 동력 전달장치. 먼저 우리가 그 교재에 보면은 <clears throat> 어, 마찰차의 또 우리가 이제 특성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런 거는 그냥 가볍게 읽어봐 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우리가 이제 운전이 우리가 정숙하게 행하여진다. 그 다음에 미끄럼에 의한 다른 부분의 손상을 방지할 수 있으며, 이 원통 마찰차는 마찬가지로 효율은 그렇게 높지 않지요. 자, 그래서 그 특성은 뭐 이런 것들은 개요와 특성은 이 차 실기하고는 크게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읽어봐 주시고, <clears throat> 원통 마찰차, 형마찰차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우리가 이제 너무나 중요한 것이 직접 동력 전달장치로서 원주속도는 항상 원동차, 종동차 같고, 속도비도 중요하고, 중심거리, 밀어붙이는 힘, 전달 토크, 최대 전달 토크죠. 그 다음에 전달 동력, 그 다음에 마찰차에 우리가 폭, 요 구하는 공식들은 머릿속에 정리가 돼 있어야 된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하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주속도 정리하는데, 일단은 마찰차는 이렇게 된 원통을 서로다가 이렇게 직접적으로다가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원통이 서로 밀어붙이는 힘에 의해서 동력을 전달한 거다, 이렇게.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에서 보면은 마찰차를 밀어붙이는 힘 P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거를 우리가 원동차, 또 큰 거를 종동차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디 원, 디 투라고 했으니까 그냥 거기에 책대로다가 그대로 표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원동차의 지름을 디 원이다. 종동차의 지름을 디 투다 이렇게 표기를 해요. 지름 이렇게. 그 다음에 원동차의 회전수를 엔 원이다. 종동차의 회전수를 엔 투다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은 요 밀어붙이는 힘에 의해서 우리가 요 회전력은 이렇게 해서 요거는 우리가 전달력, 회전력은 F로 다 표기 되는데, 요거는 여기에서 마찰 계수에다가 밀어붙이는 힘에 의해서 요것은 우리가 마찰력, 요거는 뮤피가 된다. 뮤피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서 얘가 우리가 회전하기 위해서는 요거보다 얘가 조금 더 큰 상태로 줘야 되는데 요렇게 해도 되죠. 자, 회전력은 뮤피다. 마찰 계수에다가 밀어붙이는 힘 이렇게. 응? 그러면은 먼저 요거에 대한 회전 속도와 요거에 대한 회전 속도가 같아야 되죠. 그래서 브이원과 브이투는 육만 분의 파이 디엔, 육만 분의 파이 디투 엔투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원주 속도가 같기 위해서는 항상 우리가 원동차, 종동차의 회전수하고 요 지름이 무슨 관계? 반비례 관계에 있어야 된다 하는 거, 요거를 잘 맞춰줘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리가 요거는 이제 속도비를 한번 고려해 볼까요? 요거는 첫 번째는 이 원주 속도에 대해서 원동차, 종동차 이렇게요. 자, 두 번째는 속도비를 한번 보겠습니다. 속도비. Velocity ratio, 속도비를 우리가 입실론이다 또는 I다 이렇게 표기되는데, 기호는 <clears throat> 거의 기계 설계에서는 감속비 개념이에요. 감속비. 그래서 여기에서 요거는 <clears throat> 원동차의 회전수분의 종동차의 회전수 항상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요거는 우리가 요 조건이 만족돼야 되니까 이렇게. 그래서 아, 직경과 회전수는 반비례하는구나. 그래서 요거는 종동차의 지름분의 원동차의 지름. 요렇게 우리가 속도비를 갖다가 표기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두 축에 대한 거, 이건 직접적인 동력 전달 장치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거를 우리는 이제 이렇게 붙어 있는 거는 중심거리라고 얘기를 하고, 이거 뭐 축간거리라고 해야 되는데 보통 축간거리라고 하는 경우는 간접 동력 전달 장치인 벨트, 로프, 체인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간접 동력 전달 장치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런 거는 C다, 중심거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일반적인 경우는 거의 다가 우리가 원통 마찰차는 외전 마찰차가 일반해죠. 자, 그래서 여기서 중심거리를 한번 구합니다. 아?
중심거리는 요거 반, 요거 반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원동차와 종동차의 지름을 산술평균한 거다. 이렇게 해서 이분의 디 원 플러스 디 투 이렇게 되겠죠. 어? 이렇게. 요것이 우리가 이제 중심거리 구하는 우리가 <clears throat> 공식이다. 요거는 외접인 경우예요. 외접인 경우. 내접인 경우는 요거하고 반대로다가 우리가 만약 내접인 경우다. 내접인 경우. 자, 그냥 내접인 경우는 어, 요거는 우리가 중심거리 C가 이분의 디 투 마이너스 디 원이 돼요. 디 투 마이너스 디 원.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미리로다가 표기를 하죠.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요거는 이제 우리가 디 투가 디 원보다 큰 경우 이렇게 중심거리를 이렇게 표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밀어붙이는 힘. 이것이 우리가 이제 마찰차를 밀어붙이는 힘 P인데, 여기에서 요거를 갖다가 다시 한번 우리가 그려보면 어떻게 됩니까? 저러한 경우는 이렇게 그릴 수가 있죠. 마찰차. 이렇게 그리는 거를 또 알아야 돼요. 자, 마찰차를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외전 마찰차. 자, 여기는 이제 우리가 베어링 같은 걸 다 지지되어 있는데, 일단은 요것이 우리가 엔 원, 이거는 외전 마찰차이기 때문에 방향이 반대로 엔 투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러한 경우는 여기에서 얘가 우리가 중심거리 C가 되는 거니까, 자, 여기에서 얘가 뭐예요? 여기서 요것이 원동차의 지름 디 원, 요것이 종동차의 지름 디 투가 되겠네요. 디 투. 어, 이렇게 했을 때 마찰차를 밀어붙이는 힘은 이렇게 되겠죠. 마찰차를 밀어붙이는 힘 이렇게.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마찰차의 폭이 되겠네요. 폭. 이렇게. 마찰차의 폭을 B라고 하게 돼요. 그 마찰차는 보통 우리가 어떻게 되냐 하게 되면 라인 접촉을 하는 거예요. 선 접촉, 면 접촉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서 작용되어지는 압력은 어떻게 되냐? 압력 이렇게. 압력은 단위 폭당 작용하는 힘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 뉴턴 미리. 그래서 폭을 구할 수도 있고 요거 밀어붙이는 힘을 구할 수도 있고, 이것이 우리가 허용 접촉면 압력이 되는 겁니다. 압력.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문제를 풀 때는 폭도 구할 수가 있고, 압력분의 P 하면 이것이 폭을 구할 수 있죠. 또 밀어붙이는 힘은 어떻게 구해요? 밀어붙이는 힘이라고 하는 경우는 에프비다 이렇게 써서 요거는 또 우리가 뉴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전달 토크가 있는데 여기서는 최대 전달 토크를 말하는 거예요. 최대 전달 토크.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다섯 번째는 최대 전달 토크 Tmax는 이거는 우리가 이제 뮤 P 이렇게 요거에다가 마찰력에다가 이분의 디투가 되겠죠. 이렇게. 자, 요것이 우리가 최대 전달 토크가 됩니다. 뉴턴 미리. 예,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전달 동력이다라고 하는 경우는 이제 우리가 킬로와트로 다 표기하게 되면 전달 동력은 그러면 어떻게 계산하냐? H 킬로와트. 예, H 킬로와트는 요거는 우리가 에프브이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에프브이 천 이렇게. F는 뮤 P 쓸 수 있으니까 이거 천분의 뮤 피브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전달 동력을 계산합니다. 뉴턴 메타 per second. 여기에서 원주 속도는 브이원을 집어넣어도 되고 브이투를 집어넣어도 된다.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몇 마력이냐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동력을 갖다가 여기다가 우리가 일 마력은 칠백삼십육, 우리가 이렇게 뉴턴 메타 per second 칠십, 그리고 칠백삼십육 와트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누면 마력을 또 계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전달 동력 일 킬로와트는 마력으로 한 경우 일 점 삼육 마력에 상당한다. 이렇게 해서 요거를 외워두시면은 전달 마력을 또 계산할 수가 있겠죠. 킬로와트에다가 일 점 삼육을 곱하면 마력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별도의 공식이 필요 없습니다. <clears throat> 폭의 계산이다. 폭의 계산이라고 하는 경우는 우리가 여기에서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이렇게 단위 폭당 작용하는 힘에서 폭은 밀어붙이는 힘에다가 압력으로다가 나눠주면은 우리가 마찰차의 접촉면 폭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에 나와 있는 식들을 정리를 쭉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원통 마찰차 잘 숙지를 하시고 직접 동력 전달 장치로서 우리가 속비 개념 이런 거를 잘 알아두셔야 된다. 기본적인 공식은 이렇게만 암기하시면 되겠어요.